사이트 알려줘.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구글에서는 법원 경매 정보라고 해서 이제 법원 경매라고 되어 있는데 서비스 중단이 지금 9월 18일까지 돼 있어서, 자, 그런데 이제 이거를 아파트 경매라고 해가지고 쳐보면 이제 700건이 나오는데 아파트 경매라고 지금 검색을 다시 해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 밑에 이제 open API key를 눌러보면은 이제 API가 71건이 검색을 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실제 아파트 경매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이 API로 제공되느냐 봤을 때 국토교통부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자료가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2024년 8월 23일이 이제 수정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교통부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쭉 내려보면 월세, 실거래가, 기타 등등 쭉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 자, 여기서 이제 아파트 실거래 경매 정보를 찾을 수 있는 대표적인 사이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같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 대한민국 법원에서 운영하는 공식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가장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며 경매 물건 검색, 입찰 정보 확인, 낙찰 결과 조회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빅데이터 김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몇 편에 걸쳐서 국토교통부의 API 활용 정보, 활용 경매 정보 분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그 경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진 분들이 많으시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보통 이제 재테크 수단으로 이제 주식 또는 이제 부동산을 하는데, 최근에 이제 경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부동산 중에서도 이제 매물 정보가 싸게 나온 경매의 물건을 구입을 하게 되면은 이거를 효과적으로 재테크 수단으로 이제 활용하시는데, 여기 이제 빅테크의 수단으로 우리 빅테크를 이용해서 빅데이터를 활용한 이제 경매 정보 데이터 수집부터 가공, 그다음에 매물 찾기 이런 것들을 이제 API, 국토교통부의 API를 활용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부동산 경매는 이제 저렴하게 해서 부동산을 획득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 특히 이제 경매를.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장점이 있고, 또 우리가 이제 데이터 수집에 의해서 효율적으로 이제 이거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또 저는 부동산의 전문가는 아닙니다만은 데이터 분석에 대한 로직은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뿐만 아니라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좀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통 API를 이용한 데이터 수집은 제일 처음에 이제 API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국토교통부 API를 문서를 참고해서 필요한 API를 선택을 하는데요. 보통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국토교통부 API 사용법부터 해갖고 이제 이렇게 치게 되면은 국토교통부 검색 API 이렇게 나오고 오픈 API 신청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서비스 목록들이 쭉 나오고 국토교통부 실시간 거래가 정보 API 이런 식들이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 자, 우선 오늘은 개호적인 거니까 뭐 딥하게 가기보다는 러프하게 한번 요지를 한번 찾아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data.go.kr에서 우리나라 공공 데이터들을 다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국토교통부 이제 검색 API 이렇게 이제 나와 있기도 하고요. 자, 요거로 이제 바로 가기를 누르시면은 거기에 관련된 API 우리가 이제 쓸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사용되는 이제 파라메타 URI 이렇게 돼 있는데, 통상은 이제 여기 이제 가입을 하게 되면 인증 키하고 검색 요청을 하고자 하는 파라메타 요거를 이렇게 태워서 이게 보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query문 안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특정한 건물, 공간 정보 이렇게 이제 주소를 쓰거나, 그 다음에 타입, 특정 대상, 장소나 주소, 행정구역 이런 걸 넣고, 그 다음에 장소 넣고 이렇게 해서 제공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요거는 이제 디테일한 이제 그 세팅 방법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특정한 목록에서 여러분이 이제 데이터 찾아가지고 찾으면 되는데, 우선 오늘 주제가 이제 경매이다 보니까 경매를 한번 이렇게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찾고자 하는 내용에 이렇게 이제 경매라고 한번 글을 이렇게 치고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이제 관련된 검색이 77건 나오는데, 전체 데이터는 이제 77건 전체에 나오고요. 파일 단위 데이터는 파일 데이터로 42건이 나오는데, 이제 실 데이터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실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여기 오픈 API를 통해서 우리가 실 데이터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픈 API 23건 중에서 이제 가능하면 실 데이터, 왜냐하면 이제 부동산 정보든 주식 거래든 데이터가 이제 가능하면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delay 없는 데이터들이 우리가 상업성이 있는 데이터니까 이런 데이터들에서 이제 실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는데, 여기 먼저 경매 관련돼 있는 서울시 기타 등등등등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경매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거를 아파트 경매라고 해가지고 쳐보면 이제 700건이 나오는데, 아파트 경매라고 지금 검색을 다시 해봤어요. 그리고 나서 이 밑에 이제 오픈 API 키를 눌러보면은 이제 API가 71건이 검색을 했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실제 아파트 경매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이 API로 제공되느냐.
봤을 때 국토교통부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자료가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2024년 8월 23일이 이제 수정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교통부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쭉 내려보면 월세, 실거래가, 기타 등등 쭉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 지금 경매가 실제 있냐? 경매, 경매, 실시간 경매. 자, 아파트의 전매, 아파트 실거래가 자료는 있는데 지금 경매 데이터로 보여지는 거는 지금 바로는 보여지지 않는 것 같아요. 총 개수 중에 쭉 봤을 때 아파트 경매가 있느냐. 자, 아파트 경매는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보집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경매에 대한 실거래는 사실은 이제 법원 사이트에 사실 이것도 API로 제공되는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민간 사이트 중에 이제 이걸 가공을 해가지고 이제 이 경매 정보를 올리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한번 이제 어떻게 그러면은 간접적으로 이 데이터를 분석할 거나 로직 정도를 같이 오늘 한번 찾아보는 그런 단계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실제 여기는 뭐냐, data.go.kr에서는 경매 실 데이터가 올라와 있지 않다. 이렇게 파악됩니다. 자, API를 통해서 이제 만들어진 거는 실거래가 정보는 지금 받아지는데 경매 정보는 파악되지 않아서 우리가 제미나이에서 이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실거래가 정보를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자, 요즘에 제가 이제 Gemini Advanced, Gemini가 여러분한테 이제 AI 활용한 코딩에서는 굉장히 최적화다 이렇게 좀 많이 어필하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무료로 어드밴스를 가입을 했습니다. 한 달은 무료인데, 그리고 이제 지나고 나면 29,000원, 챗GPT보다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활용해보고 여러분한테 이제 더 좋으면 추천을 드리는데, 일단 한 달은 무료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우리가 가지고 코랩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파트 실거래 경매 정보를 찾을 수 있는 대표적인 사이트 한번 확인해 볼게요.
과 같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 대한민국 법원에서 운영하는 공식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가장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며 경매 물건 검색, 입찰 정보 확인, 낙찰 결과 조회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네이버 부동산, 네이버 부동산의 경매 섹션에서도 서울 아파트 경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와 연동되어 있으며 지도 기반 검색, 상세 정보 제공 등 사용자 편의성을 높인 기능을 제공합니다. 구독션, 경매 정보 전문 사이트로 다양한 분석 도구와 함께 경매 물건 검색, 권리 분석,
자, 일단 여기서 이제 법원 경매 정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API 제공하는지를 한번 찾아보고요. 그러면 여기 제미나이에서 자, 법원 경매 정보 네이버 부동산 경매 정보 사이트 알려줘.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구글에서는 부분 경매 정보라고 해서 이제 법원 경매라고 되어 있는데 서비스 중단이 지금 9월 18일까지 돼 있어서 서비스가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지금 현재는 사이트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한국 법원 경매 정보라고 해서 여기 지금 사이트가 지금 돼 있는데 현재 여기에 이제 경매물 조건 해가지고 뭐 주택을 검색을 해서 한번 지금 일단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사이트에는 지금 커트 옥션 co.kr인데 이거는 이제 일반 그 기관에서 여기 제공되는 경매 사이트 같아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네이버 경매 정보를 한번 볼까요? 지금 법원 경매 정보는 다 닫혀 있고 네이버 경매 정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네이버 경매 정보는 부동산에서 지금 네이버 나와 있는데, 경매 서비스가 종료됐다. 그래서 언제 됐냐? 1월 18일 날 종료됐어요. 아, 종료됐네요. 자, 그럼 현재는 경매 정보를 알 수 있는 곳은 아까 우리가 찾아본 그런 사이트, 옥션원 같은 데선 외에는 지금 현재는 파악되고 있지 않는 상황입니다. 네이버는 지금 종료된 걸로 파악되고 법원 경매정보 사이트는 curtauction.go.kr 있는데, 자, 이 사이트가 법원 경매정보인데 이거는 지금 현재는 닫혀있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일단 요거는 이제 기간이 좀 오픈되면 여기 지금 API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다시 찾아보고요. 자, 우선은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봤을 때 이런 곳에서 뭐를 제공돼야 되느냐, API를 제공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API 제공된 사례를 아까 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요 사이트에서 직접 들어가지 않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data.go.kr 사이트 안에서 이제 이런 아파트 시세, API 이런 식으로 찾아갈 수 있는데, 여기서도 우리가 찾아봤을 때 실시간 경매 정보는 없다. 단지 이제 실거래가 자료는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실거래가 자료하고 이제 이걸 어떻게 알고리즘으로 짜서 우리가 낙찰받기 좋은 경매 매물을 찾을 거냐, 이런 이야기로 흘러가는데, 오늘 이제 말씀드린 개요니까 흐름을 한번 보시자고요. 자, 이런 데서 우리가 이제 API를 선택을 하고요. API를 호출해서 그쪽에서 이제 실거래가 데이터는 이제 가져올 수 있다. 그러면 이제 go.kr 사이트, 그 다음에 법원 경매 사이트에서 이제 만약에 API 제공해주면 그런 것을 이제 데이터를 가져오겠죠. 자, 데이터를 가져오면 이걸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이제 빅데이터 분석 이제 5단계인데, 첫 번째 데이터를 변환하고 데이터를 추출하는 거죠. 이제 여기서 이제 파이썬이나 이제 이런 코랩을 이용해 갖고 이제 데이터를 추출하는데 API를 통해 추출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자, 첫 번째 이제 방법이 이제 우리가 API가 만약에 있으면 API로 접근할 거고요. 만약에 API가 없으면 어떻게 하냐, 크롤링으로 데이터를 긁어와야 돼요. 자, 이 부분은 조금 이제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 그 특정 사이트에서 아까 같은 상업적인 사이트에서 크롤링을 한다, 그쪽에서 회원가입 되지 않고 크롤링을 한다, 이럴 경우에 상당히 이거는 좀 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만약에 오픈되어 있는 곳에서 데이터를 가져온다, 이거는 이제 크롤링 영역에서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를 가져오면 수집을 먼저 하는 거죠. 데이터를 수집을 먼저 하면 수집된 데이터를 이제 변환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데이터로 바꾸는데, 쉽게 말해서 이건 이제 우리가 엑셀처럼 데이터를 바꿔서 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지역별, 건물 유형별, 기간별 다양한 데이터를 이제 그룹화하고 통계 시각화해서 평균 낙찰가나 낙찰률, 경쟁률 등 다양한 지표를 우리가 이제 계산하는데, 이걸 주로 이제 어디서 하느냐? 코랩의 파이썬을 이용하면 쉽게 이걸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시나리오를 갖고 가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어떤 거를 낙찰가로 우리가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낙찰률은 어떻게 되고 경쟁률은 어떻게 돼서 이걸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우리가 낙찰을 받을 수 있을까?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알고리즘이 데이터 분석은 데이터 수집 이후에 이제 머신러닝 모델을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데이터 수집은 준비는 이렇게 API를 통하든 크롤링을 통해서 하고요. 데이터 모델 선택은 낙찰을 예측할 수 있는 머신러닝을 선택해야 되는데, 여기에 우리가 이제 선형회귀를 할 거냐, 랜덤 포레스트 알고리즘을 할 거냐, 이런 알고리즘 선택을 해서 우리가 이제 기본 데이터를 트레이닝해서 낙찰을 받아서 성공한 사례와 그렇지 않은 사례가 만약에 있다면 그 데이터를 갖고 이 모델을 트레이닝을 해갖고 그 모델을 학습을 시키는 겁니다. 모델 학습을 시켜서 예전에 이제 낙찰 성공이 잘 된 사례, 낙찰 성공이 실패한 사례, 그래서 100개의 데이터가 있으면 한 70개는 트레이닝 데이터로 쓰고요. 그 다음에 한 30개는 그거에 대한 검증, 평가하는 데이터로 해서 70개의 데이터는 학습용 데이터, 30%의 데이터는 그 validation, 평가하는 데이터로 써서 거기에 이제 성공률이 예를 들어서 0.8%다. 그럼 80%의 성공률이니까 이 알고리즘을 써서 신규 이제 매물이 나오면 그 매물 데이터를 거기다 집어넣어서 예측을 하는 그런 식의 구조를 갖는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개념을 말씀드립니다. 자, 분석 결과를 이제 어떻게 활용할 거냐. 아까 이제 만들어진 모델이 있는데 그 모델에 대해서 실제 매물이 나오면 투자 전략을 수립을 해서 낙찰가를 우리가 이제 예측을 하는 거죠. 예전 사례들을 가지고 이 실제 매물에 대한 낙찰가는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고 거기다 분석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실제 적용하는 거. 이걸 우리가 이제 실제 적용을 어떻게 해서 매물에 쓸 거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죠. <clears throat> 자, 실제 이제 여러분하고 요걸 이제 몇 채 걸쳐서 제가 이제 할 건데요. 요때 이제 여러분하고 요 작업을 할 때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부동산 경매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은 제가 하고 여기에 대한 알고리즘을 같이 개발하는 우리 전문가가 계십니다. 나중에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그분이 주신 알고리즘과 제가 데이터 분석 기법을 콜라보 해가지고 코랩에서 아까 이 데이터 낙찰가를 예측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여러분하고 같이 코드를 작성하는 작업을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경매에 대해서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거, 저도 개인적으로 이 부동산 투자보다는 경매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자라고 하는 게, 지금 이제 경제 환경이 사실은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는 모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 경매 전문가께서 저한테 이제 해주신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100을 가지고 사실은 200을 만든다. 이거는 일반적인 투자법에서는 있을 수는 없다. 그렇지만 경매는 공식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기본 매물이 200 정도가 되는데 최소한 경매로 100으로 낙찰이 되면 그 다음 단계에서 이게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최소한 얼마치의 수익은 예상이 된다 라고 하는 게 경매 알고리즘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기 좀 매력을 느끼고요. 주의사항은 이제 우리가 이제 API를 한 개를 쓰는 게 아니라 그 국토교통부의 이제 실거래가 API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물하고 그 다음에 그 지역 정보, 그 지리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그 지역 정보하고 그 다음에 그 지역 상권에 대한 거하고 이런 것들이 좀 종합적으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거를 구현을 할 건데 요거를 이제 기본 알고리즘을 이제 여러분한테 좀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대한 결과를 만들어서 최종 API를 통해서 우리가 최신 정보를 만들어내는 그런 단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토교통부 API 뿐만 아니라 이제 몇 개 API를 쓸 건데 그거하고 구글 코랩 환경. 저는 요즘에 이제 구글 AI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사실 머신러닝, 딥러닝 통한 이 AI 프로그램에는 그 AI의 알고리즘을 만들어내는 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이제 비전문가가 그거를 만들어낸다는 쉽지 않죠. 제가 항상 늘 이야기하지만은 완전한 완성된 그 데이터, 양질의 데이터, 실측 데이터가 있으면 그 다음 거는 이제 흘러갈 수 있는, 다시 말해서 누구든지 그거에 대한 포맷을 적용할 수 있는 시대가 됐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코딩이 어렵다가 아니라 이제 누구나 이제 이거 코랩을 이용해서 AI를 이용해서 이걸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양질의 데이터가 있다면 언제든지 저에게 좀 제안해 주시고요. 이 분야도 제가 지금 관심을 갖게 된 게 그 경매 전문가를 만나서 제가 빅데이터에 대한 처리 기법을 알고 있지만 데이터, 양질의 데이터에 대해서 어디서 가져왔는지 이런 건 사실 정확하게는 아직은 다 파악이 되지는 않았지만 이거를 그 전문가하고 같이 만들어가면서 여러분에게 좋은 인사이트를 제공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정독하셔가지고 정주행하셔가지고 좋은 경제적 자유를 AI를 통해서 얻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 데이 이제 우리 영역 끝나면 그거 관련돼서 또 하나씩 풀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특히 댓글로 많은 질문 주시면 또 아시는 정보는 있는데 이걸 구현 어떻게 할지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 댓글로 좀 참여해 주시면 같이 좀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빅데이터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